미국 연준의 FOMC 회의를 앞두고 미국 국채금리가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를 동결해도 강한 긴축의 메시지를 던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유가 상승으로 사 분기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취임한 김동철 한국전력 사장은 전기요금 정상화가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실적 부진에 늪에 빠진 신세계그룹이 주력인 이마트와 백화점 대표를 동시에 해임했습니다. 계열사 대표 사십 퍼센트를 바꾸는 대대적인 물갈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기업주나 임원들의 수상한 주식 매각을 방지하는 내부자 주식거래 사전공시 법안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재산권 침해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내일 새벽에 열리는 미국 연준의 FOMC 정례 회의를 앞두고 이른바 매파적 금리 동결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가 상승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기준금리를 동결하더라도 고강도, 고강도 긴축이 길어질 것이란 강한 메시지를 내놓을 것이란 관측입니다. 이런 불안감 속에 미국 국채금리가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첫 소식 박찬휘 기자입니다.
미국 연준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란 전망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추가 금리 인상 여지를 남겨둔 매파적 동결이 될 것이란 관측이 나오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There's likely to be a pause here. I don't think they're ready to say we are now done.
통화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채권시장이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미국의 이 년물 국채금리는 장중 오 점 영구 퍼센트까지 올랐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삼육 퍼센트에 마감하며 이천칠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 인하까지 가려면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판단한 겁니다. 지난달 물가지표가 반등한 가운데 소비도 다시 회복세를 타는 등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견조한 모습을 보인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국제유가가 하반기 들어 무섭게 치솟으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커진 점도 매파적 동결 가능성에 힘을 실었습니다. 월가에선 주요 산유국들의 감산 연장 조치로 구십오 달러 선까지 치솟은 국제유가가 연내 백 달러를 넘어설 것이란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과 올해 최종금리 전망치를 확인할 수 있는 점도표에 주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과 연준 의원들의 기준금리 전망이 담긴 점도표를 통해 향후 통화정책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경제TV 박찬휘입니다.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 선을 넘보면서 한국전력의 적자가 더 늘어나게 생겼습니다. 오늘 취임한 김동철 한국전력 사장은 전기요금 정상화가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장 사 분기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지만 물가가 걱정인 정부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배창학 기자입니다.
김동철 한국전력 신임 사장이 공식 취임했습니다. 한전 역사상 첫 정치인 출신으로 정승일 전 사장이 물러난 지 넉 달 만에 공백을 메웠습니다. 그는 취임사에서 당면한 과제는 벼랑 끝에 선 재무위기를 극복하는 것으로 전기요금 정상화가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최근 국제유가와 환율이 다시 급등하는 상황에서 전기요금 정상화는 반드시 필요하다며 추가 인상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하반기 들어서도 고환율이 지속되는 상태에서 최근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에 육박하자 한전의 역마진 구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기요금을 지난해부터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한 만큼 당분간 속도 조절에 나설 것으로 예상됐지만 유가 상승이란 변수를 만난 겁니다. 올 상반기에만 팔조 오천억 원의 적자를 낸 한전은 사 분기부터 또다시 적자 늪에 빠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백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부채를 갚기는커녕 회사 운영을 위해 빚을 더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한전은 지금의 절체절명 위기 앞에서 환골탈태해야 합니다. 제이의 장사라는 각오로 결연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통상 사 분기 요금 인상은 구월 중 이루어지지만 당장 요금 인상을 단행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추석을 앞둔 데다 주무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한전 사장이 새로 선임됐기 때문입니다. 신임 산업부 장관과 사선 국회의원 출신 한전 사장의 의지에 따라 전기요금 추가 인상이 곧 공론화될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한국경제TV 배창학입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보면서 우리는 장기 저성장이 나라를 어떻게 바꿔놓는지 똑똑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올해 우리 경제가 일 퍼센트대 성장에 그칠 것이란 전망이 잇따르고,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이십오 년 만에 일본의 성장률 역전을 당할 것이란 암울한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을 볼 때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이미 저는 우리나라는 장기 저성장 구조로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큰 트렌드를 벗어나기에는 이미 와 있는 현실로 보고 빨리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넉 달 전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한국 경제에 내렸던 진단입니다. 이 총재의 발언대로 우리 경제가 장기 저성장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는 암울한 전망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가 중간 경제 전망을 내놨는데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을 일본보다 낮은 일 점 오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 이 전망이 현실화되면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외환위기 이후 이십오 년 만에 일본에 역전당하게 되는 건데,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은 일본에 이어 이제 한국도 본격적인 저성장 장기화 국면에 진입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오이시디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경제 전망 기관들도 한국 경제에 불안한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시아개발은행 에이디비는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삼 퍼센트로 유지했지만 여전히 정부와 한국은행, 아이엠에프, 오이시디보다 비관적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전망은 더욱 어둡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여덟 개 글로벌 아이비들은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을 평균 일 점 일 퍼센트, 내년 경제 성장률도 평균 일 점 구 퍼센트에 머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대로라면 한국 경제는 통계 작성 이래 칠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이 년 연속 일 퍼센트대 성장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고유가에 따른 수요 부진으로 수출 감소세마저 이어지면서 하반기 경기 반등의 흐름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은 분위기.
일단은 수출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서야 되고 그 이후에 회복이 나타날 건데 그게 약간 시차는 있고 하반기에 경기가 회복된다? 불확실한 쪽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일본 경제가 부활의 신호탄을 쏠 수 있었던 것도 자동차 등 수출 호조세 덕분. 일본의 사례를 본보기 삼아 멈춰선 성장 엔진의 불씨를 다시 살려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티비 전민정입니다.
마켓플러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바닥 탈출한 해운업입니다. 해상 운임지수 반등으로 팬오션을 비롯한 국내 해운주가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원자재를 나르는 벌크선의 운임을 수치화한 지표, 즉 비디아이, 어, 발틱 운임지수가 상승하면서 해운주에 대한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겁니다. 비디아이는 전날보다 오십팔 포인트 상승한 천사백삼십구를 기록하고 물동량이 많아지는 가을이 다가오며 천오백까지 오를 것이란 전망입니다. 더불어 최근 중국 경기 부진으로 중국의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주가에 반영됐습니다. 통상 중국 경기가 좋아지면 원자재를 나르는 벌크선의 운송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증권가에선 다시 비디아이 지수가 천 수준으로 조정을 받게 된다면 주가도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며 해운주 투자 시 중국의 정책 발표 그리고 비디아이 운임지수 등을 확인하고 투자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양자 유망 기술을 찾아라로 준비했습니다. 특허청은 이날 양자와 인공지능 분야에서 표준 특허 선점이 필요한 유망 기술 발굴에 착수한다고 전했는데요. 표준 특허 선점 시 관련 시장을 선도할 기회가 열리는 만큼 이번 발표가 국내 양자 기업들의 경쟁력 향상에 도움을 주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에 양자 기업들의 주가도 요동쳤습니다. 투자자들의 매수세는 오늘 기자간담회를 열고 양자 보안 솔루션 선두 주자로 나서겠다는 엑스게이트로 쏠렸습니다. 엑스게이트는 기자간담회 이후 이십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뒤 장 마감 전 상승폭을 일부 반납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롯데손해보험 천국과 지옥입니다. 최근 롯데손해보험이 매각 절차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주가도 이 거래일 연속 급등세를 나타난 바 있는데요. 기쁨도 잠시, 몸값이 너무 높다는 증권가의 리포트에 상승폭을 반납하고 급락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최근 롯데손해보험이 예상 매각 가격이 약 이조 칠천억 원에서 삼조 원 수준으로 예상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나 올해 일 분기 재무 자료를 살펴봤을 때 예상 매각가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감안하더라도 다소 높은 수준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투자자들에게 상승 매각 기대감이 소멸되면 주가가 변동성이 나타날 우려가 있다며 접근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현재 증권가에선 롯데손해보험의 적정 가격을 일조 이천억 원에서 이조 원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어, 시장에서 바라보는 것과 일조 원가량 차이가 납니다. 롯데손해보험의 최대 주주인 제이케이엘 파트너스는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끝나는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매각 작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
오늘의 상품권이 저희 수산시장에서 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지금 행사 때문에 너무 손님이 많이 오시고 계셔서 좀 활기를 띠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어, 다행, 다행이다. 음. 정책의 효과가 꽤 있구나. 수산 어, 어민들 어, 어려움이 없도록 또 어, 좀 더 어, 어, 매출 단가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아직까지 전혀 어, 걱정할 상황이 발생하고 있지 않다. 저희들이 최근에 보면은 어제 정도 한 육 퍼센트 어, 정도 낮은 가격이 유지가 되겠다.
원자재값 상승 등으로 공사비가 크게 오르면서 서울 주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수주를 위해 과열 경쟁을 벌였을 사업장인데도 건설사들이 입찰을 망설이고 있습니다. 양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프라자 아파트. 천 가구 이상 규모의 총 공사비가 오천억 원이 넘는 대어급 단지입니다. 지난 칠월 진행된 현장 설명회에 건설사 여섯 곳이 참여할 정도로 관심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감한 입찰에 참여한 업체는 지에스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뿐입니다. 입찰 경쟁이 저조했던 가장 큰 이유는 낮은 공사비 때문입니다. 조합 측이 제시한 공사비는 평당 칠백팔십만 원 수준인데 치솟은 원자재값 등으로 사업성을 기대하긴 어려운 겁니다. 결국 가락프라자의 고급 브랜드인 디에이치를 내세웠던 현대엔지니어링은 입찰 마감을 앞두고 힐스테이트로 방향을 선회하기도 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 중 규모가 가장 큰 노량진 일 구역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현장 설명회에 총 일곱 개 건설사가 참석한 가운데 조합 측은 공사비로 평당 칠백삼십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실제 입찰 경쟁은 삼성물산과 지에스건설 두 곳 정도로 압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사비 평당 천만 원 시대가 다가오면서 아무리 입지가 좋아도 대형 건설사들은 몸을 사리는 모습입니다. 입찰에 참여한 뒤 시공비 인상 등으로 갈등이 길어지면 대금 지급 역시 연기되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선 부담인 겁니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십 대 건설사 미청구 공사액은 지난해 말 대비 이십사 퍼센트 늘어나 약 십팔조 원에 달합니다.
공사 수주 이후에 공사비 변동을 우려한 건설사들이 서울의 주요 정비사업지들에서도 입찰을 꺼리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계속되는 유찰로 인해서 점점 공사 비용을 올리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높아진 공사비로 인한 조합과 시공사 간 갈등이 커질 경우 결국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것이란 우려도 나옵니다. 한국경제TV 양현주입니다.
정부의 규제 때문에 손쉬운 가계대출이 막히자 은행들이 기업 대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들 간의 경쟁이 벌어지면서 중소기업 대출 금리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 부동산으로 흘러가던 돈이 이제 기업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보미 기자입니다.
은행권에서 취급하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대출금리 차는 영 점 일오 퍼센트포인트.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중소기업은 대기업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량 더 높은 대출금리를 적용받았지만 이 격차가 크게 줄었습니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금리차가 사실상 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옥죄기에 은행들이 대안으로 기업금융 확대를 택하면서 중소기업 대출금리를 경쟁적으로 낮춘 결과입니다. 실제로 은행권 기업대출은 올 들어 팔 개월 연속 증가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가계대출에 이어 기업대출 역시 이미 주요 이십육 개국 가운데 증가폭 일 위를 기록했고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에 한계 중소기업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기업 대출이 과열될 경우 은행 건전성이 훼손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차주의 그 위험 수준이 높기 때문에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이 이제 떨어지는 우려가 있거든요.
특히 지방은행의 경우 타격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뭐 기업 대출이 뇌관이 될 수 있는 건 맞고요. 부실화 위험이 큰 게 아무래도 지방 기업 쪽이니까 그런 것에 대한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중소기업 대출 연체율은 이미 세 개 분기 만에 두 배가량 뛰어오른 상황. 하반기 수익성 개선과 건전성 관리를 모두 끌어내야 하는 은행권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김보미입니다.
실적 부진의 늪에 빠진 신세계그룹이 주력인 이마트와 백화점 대표를 동시에 교체했습니다. 사실상 경질입니다. 이 창사 이래 처음으로 구월에 단행된 정기 인사에서 계열사 대표 사십 퍼센트를 바꾸는 대대적인 쇄신을 단행했습니다. 유호성 기자입니다.
신세계그룹은 올해 정기 인사를 통해 주력 사업인 백화점과 이마트 대표를 모두 교체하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실적 부진에 거취가 도마 위에 오르던 이마트 강희석 대표는 자리에서 물러나고 조선 호텔앤리조트 출신의 한채양 대표가 이마트 새 수장에 선임됐습니다. 한 신임 대표는 이마트와 함께 이마트 에브리데이, 이마트 이십사 등 오프라인 유통사업군을 모두 맡아 일 인 대표 체제로 회사를 운영하게 됩니다. 신세계백화점 신임 대표에는 박주형 신세계 센트럴시티 대표가 내정됐습니다. 박 신임 대표는 백화점과 센트럴시티를 겸직해 시너지 확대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이번 신세계 인사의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임원 정기 인사 시기가 예년보다 한 달이나 앞당겨졌다는 겁니다. 신세계그룹은 매년 십이월 일일자로 정기 인사를 해왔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시기가 조금씩 빨라지더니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시월이 정기 인사 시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신세계가 한 달 빠른 정기 인사로 기존 대표이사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물갈이하면서 경쟁사인 롯데그룹 인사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롯데그룹 역시 기존 십일월보다 한 달 빠른 다음 달에 정기 인사가 진행될 거란 관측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유통업계 인사 시기가 조금씩 앞당겨지고 있는 이유는 유통업체들이 지속되는 실적 악화로 위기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신세계는 올해 상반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가량 뒷걸음질 쳤고 이마트는 상반기 영업손실 삼백구십삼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롯데쇼핑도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칠 점 이 퍼센트, 삼십 점 팔 퍼센트 빠지면서 쇼핑 일 번지라는 명성이 무색해지는 모습입니다. 유통판도 변화가 급변하고 있는 만큼 정해진 인사 시기에 연연하지 않고 조기 인사를 통해 발빠른 대응에 나서겠다는 구상인 셈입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그 호흡기 약물의 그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도 증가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갖고 있는 시설을 풀가동해서 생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주주와 임원들이 주식을 팔려면 이를 미리 공개하도록 하는 일명 주식 먹튀 방지법을 두고 국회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들을 보호하겠다는 뜻은 좋지만 지나친 재산권 침해라는 지적 속에 국회 통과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박승환 기자입니다.
자본시장법 개정안은 상장회사의 주요 주주가 자기 주식을 팔기 전에 이를 미리 알리도록 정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상장사 대주주나 임원들은 거래 목적이나 가격, 수량 등을 늦어도 삼십 일 전에 금융당국에 보고해야 합니다. 거래 계획을 알리지 않거나 예정대로 진행하지 않을 경우 과징금은 물론 형사처벌까지도 가해집니다. 개정안은 씨에프디발 주가 폭락 당시 김익래 다우키움그룹 회장이나 김영민 서울도시가스 회장이 미리 대량의 주식을 매도한 사실이 알려지며 논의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당장 업계에서는 볼멘 소리가 나옵니다. 단순히 지분을 많이 가졌다고 일반 주주와 차별할 근거가 없고 매매 시기를 선택할 자유를 막는 건 재산권 침해라는 겁니다. 사모펀드나 운용사 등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전략에 부담이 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지분을 팔아 마련할 돈을 가지고 새로운 투자나 사업에 활용할 기회에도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정부는 국회에서 자세한 논의를 거친 법안이라며 일반 투자자들을 위한 개정임을 강조합니다.
뭐 기업 쪽 의견이 상당히 많은 이유는 어, 본인들이 약간 어, 상대적으로 어려워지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대부분의 국민들을 위한 법안입니다. 일반 투자자를 많이 보호하겠다는.
전문가들은 개정안이 주가 급락을 예방할 수는 있겠지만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블럭딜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는 거죠. 자기가 그 당일 매도가를 어느 정도로 예상해가지고 어, 그 가격으로 팔라고 했는데 남은 기간 때 주가가 쭉 빠져가지고 그 가격을 못 팔게 됐다. 그러면 되게.
한국경제TV 박승환입니다.
뉴스플러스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